개인적인 바램. 소리 나면 총 쏘는 할아버지 나오면 좋겠다.
맞아.
그냥 조용히만 있으면 되잖아.
어, 나 50이거든?
<laughs> 짜북이 너무 더러워.
체력 있는 사람. 짜보기 오지 말아줘.
짜북아, 너 체력 몇이야?
1.
오, oh my god.
떼줘, 떼줘.
나,
Q 눌러서 나랑 부딪혀봐.
아, 오케이, 오케이. 됐다. 오, 했어, 했어.
어, 됐다, 됐다, 됐다.
오,
오.
뭐 있어? 약간, 아, 좀 나귀 같은. 미친. 어딨어? 갔어.
숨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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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어. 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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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 이거 뭐 쓰라고.
미친. 미안해. 이를 눌렀어.
어, 뭐야?
어, 이게 뭐지? 아, 왜 시간이
되게 천천히 흐르는데 이게.
야, 나 기절하는 줄 알았어.
어떻게 되는데? 들어봐.
나 기절할 것 같아.
싫어. 나 그 목소리 되면 싫어. 아니, 목소리가 느리게 들고. 얘들아, 왜 그래?
잘한다, 잘한다. 도망가, 도망가. 뭐지, 저거?
개구리.
제 달팽이인가?
몰라.
가만히 있어. 카트, 카트.
미친!
미친. 미친.
레이저가 숙이 안 맞는데?
아, 저 키로만. 미친.
어, 이거 안 맞잖아.
그러네.
응.
어, 앉았는데 왜 죽었지?
안 맞는 거 맞아?
어떻게 짜북이랑 벌레 다 죽었어?
죽었어?
레이저가 숙이 안 맞는데?
맞아.
<laughs> 여기 속도가 죽었.
미친!
야, 야, 야!
저거 뭐야? 저게 뭐야?
나 어떡해.
너 언제 여기 왔어? 되게 빠르다.
해울아, 짜북이 살아있어?
몰라. 할 거야.
왜 이렇게. 쟤 갔나? 갔는데. 아니, 안 갔어, 안 갔어, 안 갔어.
얘들아, 나 죽어.
우리 이제 부자야. 아니, 아니, 아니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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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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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
문 내가 부셨어? 부자야라고 함과 동시에 문이 부서졌어.
미치겠네. 미쳤다. 이거 뭐야? 야! 야, 저거 뭐야? 헉?
미친.
미친.
그냥 지나가면 돼요. Yeah.
나왔나? 자보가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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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보가 너무 잘했어.
아, 나 세 마리 죽였는데.
뭐야? 징그러워.
저게 뭐야?
몰라, 벌레같이 생겼어.
벌레?
저요? 아니, 저요?
쟤 점프도 하네?
어?
하네?
이거 뭔지 아는 사람?
우와!
여기 뚫렸어.
올려줄게, 올려줄게.
아, 내가 쫄았어?
해봐.
우와, 올려봐, 올려봐.
하나, 둘, 셋.
야, 천장 다 써. 천장 다 써버려.
우리 돈이 빵원이 됐어.
그니까.
별거 안 돼?
Good good.
목이 아니, 안 온 것 같아.
짜복이 왔어.
지금 말을 해가지고 내 쪽을 보는 거 아닐까?
와, 너무 신기해.
날 봐, 날 봐, 날 봐, 날 봐, 날 봐, 날 봐.
아니, 날 봐. 날 봐, 짜부가. 날 봐. 날 봐.
짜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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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보가.
짜부가 여기야. 이쪽이지. <laughs> 교육?
미친 거 아니야?
애가 탄다, 애가 탄다.
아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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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애가 탄다, 애가.
<laughs> 수류탄 가져가는 거 봐. 와, 벌레 용감하다, 진짜. <laughs> 벌레 억울하지? 말은 못하겠고. 할아버지 멀쩡하셔. 아직 정정하시다, 야.
어, 그래, 그냥 내가 맞았어. 그래서 내 체력이 20이야. 이거 같이 들자.
그래, 그래, 들자, 들자.
뭐야?
뭔 소리야, 들어.
자리도 없어, 이 자리.
조용히 해.
안 들어가.
야호.
야호!
벌레 체력 줄게, 체력 줄게. 잠깐만.
그래, 그래.
머리 내려봐봐. 머리를 내려봐봐.
<laughs> 제발.
망했다, 망했다. 벌레 지금 어디 갔나봐. 어떡해. 얘들아, 뭐 있다. 나 내려와, 내려와, 내려와.
뭐가 보여?
호두같이 생긴 괴물이었는데.
호두? 샹들리에 아니야?
아니야. 아니야. 바본 줄 알아.
야, 쟤 바보 아니야. 잠깐. 어, 뭐야, 뭐야, 뭐야. 아, 짬빠, 짬빠, 짬빠.
이야, 뭐야? 아, 이거 뭐야? 오, 오.
짜부가, 짜부가.
짜부기 머리 더 세네? 짜부기 머리 내놔. 안 돼.
안 돼, 내 거야. 내 거야, 짜부기 내 거야.
으. 마지막으로 할 말은 친구를 주지.
이거 주워, 주워줘, 주워줘.
안 돼. 나도 모르게 이 누르면 어떡해.
<laughs> 그럴 수도 있어.
어머, 이 눌렀어. 그거잖아.
미안해. 이를 눌렀어. 나 지금도 누를 뻔했어.
야, 헤이.
미치셨어요.
갑자기 야!
없어.
오?
어! 이러면서 헤이! 막 이러면서
<laughs>
다 들었어. 나 그 앞 테이블 앉아있는데 자꾸 유혹하는 거야.
<laughs> 미쳤나봐.
근데 진짜 무서운 게 내가 이렇게 숨어 있었잖아.
근데?
지팡이 같이 그 총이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오는데 나한테 점점 오는 거야.
거기에 걸린 거였어?
저 총에 걸리면 죽겠구나 싶어서 이렇게 점프했는데 점프하는 순간에 나 아유, 길이 어디야? 아유, 길이 안 보여.
아.
어머머머. 온다.
살아있는 사람. 미친. 강조할게.